안녕하세요. 잼민텔레비전의 잼민입니다. 오늘 알아볼 잼민이는 이게 인간인지 유인원인지 구별이 안 가는 여자 잼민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그 알보전
지금 즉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세요.
정, 여,
안 누르면 켄지가 밤 네 시에 찾아감.
나도 찾아감 크크리을 키.
크크르크.
일단 내 쌍에서 특징을 알아보자면 틱톡, 유튜브에 많이 서식하는데 이런 프로필은 연예인 사진, 이상한 이등신 캐릭터이고 심하면 애니 남캐를 쓰기도 해요. 또 올리는 영상은 유튜브, 틱톡마다 다른데 유튜브는 대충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사친의 나쁜 손입니다. 여기서 잠깐 잼민이는 나가주세요.
이처럼 자신을 잼민이라고 인지를 못하고 편집은 영상을 깔끔해지기 위해 하는 것인데 오히려 더러워진 영상을 볼 수 있어요. 틱톡은 대충 요즘 유행하는 챌린지, 로블, 상황극, 제페토 등을 올려요.
어,
말만 들어도 숨막히죠. 요즘 유행하는 챌린지는 반전그림, 팝잇, 박자 맞추기 있는데 이러한 영상들 특징은 영상 화질이 구리고 영상 제목도 자신을 초보라고 칭하지만 이런 것 내심 초보 실력이 아니라고 칭찬하기를 기대하고 이번에는 영상에 까는 브금을 알아보자면 대부분 아이돌 노래를 까는데 출처를 절대로 안 적어 놓는다.
등이 든, 이보이스,
아니면 오르골, 피아노로 커버한 노래를 틀거나 아예 리믹스 브금을 트는데 이러한 여잼 특징 때문에 See You Again 같은 추모곡들이 틱톡에서 썩어나가고 있다. 현실에서 찐따 안경 쓰고 있을 애가 인터넷에 끼치는 피해가 많으니 정말 안타까워요. 이제 이만 가보도록 하죠. 잼민텔레비전의 잼민.